바닥으로 이렇게 깔아주시면 되고 옆 사람이랑 팔 닿지 않게 서실 건데 끝에 계신 두 분이 앞쪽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오케이, 얘를 가운데에다 두고 두 다리 어깨 너비 십일자로 한번 서보세요. 양 손바닥에 허벅지를 스칠 수 있게 엉덩이 뒤로 밀면서 내려가 볼게요. 데드리프트 하는 것처럼 뒷다리 쭉 늘려주실 거고 내쉬는 숨에 차렷과 함께 올라올 수 있게 두 카운트 가요. 시작! Down, down and up, up. 좋아요. 둘, 둘 and up 올라오시고 세 개, 그렇죠. And up, up. 다시 네 개. 첫 동작이니까 우리 가볍게 고관절 먼저 쓰고 갈게요. 여섯, 여섯 다시 up. 겨드랑이 아래 힘주면서 두 개만 더 가볼게요. 일곱 and up. 마지막 여덟 내려가서 유지. 손끝 발 쪽으로 터치하시면서 고관절이 조금 더 접히는 거 느껴보시고 고관절 접힐 때마다 뒷다리 늘어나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갈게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에서 유지 한번 하시고 팔 사이드로 한번 뻗어볼게요. 오케이, 올라왔을 때 발바닥으로 바닥 밀면서 팔꿈치 구부려 돌아올 수 있게 두 카운트 똑같이 가요. 시작. Down, down and up 올라오시고 좋아요. 둘, 둘 and up, up. 다시 세 개, 세 개 and up. 좋아요. 다시 넷, 넷 and up. 그렇죠. 내려갈 때도 하복부 힘 놓치지 않게 가볼게요. 다시 up. 그렇죠. And 여섯, 여섯 and up. 두 개만 더 갑시다. 다시 일곱, 일곱 and up. 마지막 and 여덟 내려가 유지 팔만 down and up으로 가볼게요. 둘 and up. 좋아요. 세 개 up. 네 개. 날개뼈 움직임도 느껴보시고 네, 삼각근 뒷면 한번 서볼 거예요. 세 개만 더 갑시다. Down up. 둘, 정수리 앞쪽으로 한번 더 길어질 수 있게. 그렇죠. 마지막 하나에서 유지 팔만 작게 위로 올라와요. 셋, 넷, 다섯, 여섯. 버티고 있는 뒷다리랑 엉덩이 조금 아파요. 일곱, 여덟. 한 번만 더 갈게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나이스. 돌아와서 숨 한번 고르시고 그대로 오른발로 비직 한번 밟아봅시다. 오른손은 골반뼈 잡고 왼쪽 팔꿈치 구부려서 달리기 자세. 고관절 접어서 엉덩이 뒤로 살짝 밀어보세요. 그대로 우리 팔다리 앞뒤로 쭉 뻗어내 주실 건데 옆구리 길이 계속 맞추면서 가실 거고요. 왼 엉덩이 짝다리 짚어지지 않게 버텨주면서 가주세요. 마시면서 돌아올 수 있게 두 카운트 가볼게요. And 뻗고 뻗고 다시 이. 좋아요. And 둘, 둘, 두 카운트로 가기 때문에 움직임이 끊이지 않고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다시 in, and, in, and 다섯, 다섯. 좋아요. In 돌아오시고 여섯, 여섯 and in. 두 개만 더 가봅시다. 다시 일곱, 일곱. 지금은 우리 척추가 회전하지 않게 버티는 운동하고 있어요. 다시 일. 마지막 하나만 더 갑시다. 여덟에서 유지하시고 왼다리 체중 백 퍼센트 실려있으면 오른발 쉽게 떨어질 거예요. 그렇죠. 마시면서 내려올 수 있게 one count로 움직여볼게요. 다시 up and down. 둘 and down. 좋아요. 세 개. Down.
네 개, 둘, 다섯. 거울로 계속 내 몸이 한쪽으로 삐뚤어지지 않나 확인하시면서 일곱, 마지막 하나만 더 갈게요. 여덟, 유지. 오른쪽 다리만 들어요. Up, 둘, 높지 않아도 괜찮고 오른쪽 뒷다리 힘이 느껴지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And 일곱, 여덟, 팔도 같이 들어볼게요. Up, 둘, 좋아요. 세 개, 네 개, 한 번 더, 넷, 셋, 둘, 하나. 오른발 끝 디스크 찾아서 돌아오시고 팔다리 돌아와서 반대 한번 가봅시다. 우리 웜업으로 한번 움직여봤어요. 왼발 똑같이 까치발 들어주고, 그쵸? 엉덩이 뒤로 보내셔서 오른팔 한번 구부려 볼게요. 똑같이 우리 두 카운트 가요. 시작. 뻗고 뻗고 좋아요. In and in. 둘, 두 개, 두 개 다시 돌아오고 and 셋, 복부 힘 계속 쓰시면서 다시 in, in and 네 개, 네 개, 그렇죠? 카운트 채워주면서 가볼게요. And 다섯. 가서 기다리는 거 말고 움직임 계속 멈추지 않고 이어지도록 가보세요. 다시 and in. 마지막 and 여덟에서 유지. 왼발 up and down이었네요. 둘 and down. 세 개, 좋아요. And 넷, 둘, 다섯, 그렇죠. And 여섯. 허리로 버티는 느낌보다 오른쪽 뒷벅지 힘 쓰시고 몸도 회전하지 않게 옆구리 길이 맞추면서 계속 가주세요. 두 개만 더 갈게요. Up. 마지막 올라와 유지. 왼쪽 엉덩이 힘으로 다리 들어볼게요. 그렇죠. 둘, 셋, 좋아요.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능하면 팔도 들어볼게요. 팔, 칠, 좋아요. 육, 오, 사, 삼, 이, 일. 나이스. 발끝 착지해서 돌아오시는 것까지 너무 잘하시는데요. 자, 그대로 괜찮으면 오른발 다시 한번 왔다 갔다 가볼게요. 팔꿈치 구부려서 몸통 옆에 딱 붙여주고 오른발 까치발 들었어요. 엉덩이 뒤로 보내서 준비. 가볍게 한번 앉았다가 팔 사이드로 예쁘게 펴면서 올라올 수 있게 one count 가볼게요. 시작. Down and up. 맞아요. 둘 and up. 둘, 세 개. Up and 네 개. 그쵸. And 다섯. 좋아요. 여섯. 움직이는 팔은 우리 삼각근 계속 쓰고 있는 거. And 여덟 and up. 여덟. Up. 이때도 안고 올라오실 때 왼 엉덩이로 좀 더 버티는 느낌. 다섯. Up. 좋아요. 네 개. 올라오시면 상체 한번 세워볼까요? And up. 그쵸. 둘. 마지막 하나. 내려가서 유지 한번 해보세요. 그대로 양손 골반뼈 잡아주시고 오른다리 사이드로 뻗을 때 골반 높이 무너지지 않게 쭉 가능하신 만큼 갔다가 예, 왼쪽 다리 힘으로 끌고 올라올 수 있게 두 카운트 가볼게요. 시작. 다운. 밀고 왼다리로 돌아와요. 둘, 둘, and up. 너무 잘하신다. 다시 세 개. 왼무릎 안으로 모이지 않는 것도 신경 쓰면서 요거 연습. 네 개. 그렇죠. 이제 괜찮아요. 팔이랑 같이 팔 사이드로 펼치면서 내려가고 up으로 돌아오기 좋아요. 둘, 둘, and, in, in. 좋아요. 세 개. 하복부 놓치지 않고 up, 그렇죠. And, 다섯, 다섯, and, up. 좋아요. 다시 여섯, 여섯, and, up. 두 개만 더 갑시다. 일곱, 일곱, and, up, and. 마지막 여덟 내려가서 유지할게요. 그대로 골반 몸통을 왼쪽으로 돌려볼게요. 왼쪽 고관절이 조금 더 접어지는 거 느껴지면서 가실 거고, 돌아올 때 왼발로 바닥 미니까 오른 골반 몸통 제자리. 얘도 같이 가세요. 두 카운트 가볼게요. 회전, 회전, and, in. 좋아요. 다시 둘, 둘, and, in. 회전 많이 하니까 오른 다리가 자연스럽게 밀렸다가 왼쪽 엉덩이 힘쓰시니까 오른쪽 다리가 살짝 들어오는 느낌도 좋습니다. 두 개만 더 가볼게요. 다시 회전, 회전, and, in. 손끝 많이 안 가도 돼요. 마지막 하나에서 유지 갈게요. 그대로 계시면 손끝 발끝 터치하시면서 오른 다리 사이드로 밀어보세요. 둘, and, 셋, 넷. 디스크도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And, 여섯, 맞아요. 일곱, 여덟, 등 펴주시고, 그쵸. And, 팔, 할 수 있어요. 칠, 시선 왼손 볼까요? 그쵸. And, 오, 버텨야 돼요. 삼, 이, 일. 나이스. 가지고 돌아오시는 것까지. 오, 너무 좋았죠. 반대쪽 한번 가보세요. <laughs> 요렇게 세트로 가볼게요. 자, 이제 손만 바꿔볼 건데 손바닥에 하늘 요렇게 돌려주시고 그대로 계시면서 엉덩이 앉았다가 팔 사이드로 펴면서 올라올 수 있게 한번 가볼게요. 준비 시작. Down and up. 좋아요. 둘 and up. 둘, 세 개, up, 네 개. 팔 빼고는 아까랑 다 똑같습니다. 다시 and 여섯, 구, 일곱. 너무 잘하고 있어요. 다시 여덟. 한 번만 더 갈게요. 똑같이 여덟 and up, 일곱. 올라올 때 상체도 세워보시고 여섯, 둘, and 다섯, up. 좋아요. 네 개, four, and 세 개. 그렇죠. And 둘. 마지막 또 하나에서 유지. 괜찮으면 양손 골반뼈 잡아서 체크하며 갑시다. 엉덩이 뒤로 보내주시고 오른 엉덩이 힘으로 끌고 돌아오세요. And 둘, 둘. 팔 없이 연습할 때 정렬이 맞아요. 이따가 팔을 추가했을 때 조금 더 쉽게 가실 수 있어요. 다시 and 넷, 넷, 둘, up. 이제 우리 팔 사이드로 펼치면서 가시고 and 끌고 들어오세요. 등이 같이 쓰면서 둘, 둘, and in. 좋아요. And 세 개. 아직까지는 양쪽 골반 높이 똑같으셔야 되고 본인 고관절 가동 범위에 따라 많이 못 나갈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다시 여섯, 여섯, and in. 두 개만 더 가볼게요. 일곱, 일곱, and in. 마지막 하나만 더 하세요. 여덟 내려가서 유지. 몸통 골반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다시 왼다리 힘으로 올라올 수 있게. 둘, 둘, and in. 너무 잘했어. 다시 세 개, 세 개, and in. 돌아오시고 네 개. 주은 선생님 왼다리 움직여도 될 것 같은데요. 다시 and 다섯. 그렇죠. 우리 지금 가동 범위 충분하셔서 그렇게 가도 될 거예요. 두 개만 더 가보세요. 그렇죠. And in. 마지막 하나만 더 갈게요. 뻗은 상태로 유지하시고 그대로 손끝 발끝 터치하면서 가능하면 디스크 밀어주세요. 그렇죠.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손 바라보면서 가슴 좀 더 돌려보세요. 그렇죠. 칠, 육, 오, 할 수 있어요. 사, 삼, 이, 일. 나이스. 가지고 돌아오시는 것까지 너무 잘했죠? 숨 한번 쉬시면서 우리 앞박자 한번만 씁시다. 우리 오른발 앞에 다시 디스크 깔아주시고 여기 네 카운트인데 이렇게 힘들 때쯤에 협응하면 집중이 딱 살거든요. 자, 한번 가볼게요. 팔 먼저 갑시다. 팔꿈치 구부려주고 엉덩이 뒤로 살짝 보내서 준비. 팔 들어주고 뻗어주고 접어서 제자리. 이거를 기본으로 계속 동작 쌓아가 볼 거예요. 팔만 가봅시다. 시작. 들고 펴고 맞아요. 접어서 제자리 좋아요. 둘. 효준 선생님 한번 해보셨다. 도구만 바뀌었어요. 그쵸? 세 개. 뻗고 접고 일. 네 개. 우리는 강사니까 여기서 바로 한번 가볼게요. 오른다리 뻗어주고 펴고, 그쵸? 접고 다리 가지고 들어오세요. 여기 하나, 둘, 그쵸? And 접어서 돌아오시고 세 개. 뻗고 접고, 오, 너무 좋아요. And 네 개. 뻗고 접고 and in. 이제 앉으면서 한번 가보세요. 뻗으면서 앉고 올라와서 다리 가지고 들어오세요. And 두 개. 뻗고 접고 다시 제자리 세 개. 뻗고 접고 in and 네 개. 그쵸? 접어서 돌아오시고 and 다섯. 그쵸? 우리 아무도 믿을 수 없어. 본인한테 집중하시면서 여섯. 뻗고 접고 두 개만 더 가보세요. And 일곱. 뻗고 좋아요. 접어서 마지막 여덟 내려가 유지할게요. 그대로 왼쪽 다리를 체중 실어주면서 오른발을 펼 때까지 올라왔다가 팔꿈치 구부리면 상체 세워서 내려갈게요. 두 카운트 가요. 시작. 뻗고 뻗고 and in. 좋아요. 다시 둘, 둘 and in 돌아오시고 세 개, 세 개. 우리 끝까지 할 수 있어요. 다시 옆구리 길이 맞추면서 나갔다가 and in. 그렇죠. 다섯, 다섯 and in. 마지막 하나만 더 가보세요. 여섯 유지할게요. 팔만 뒤로 들어주세요. 할 수 있어요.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우리 왼 엉덩이 얼마나 잘 쏘는가 봅시다. 오른다리 들어보세요. 그렇죠. 가능하면 다리도 같이 벌써 팔 원장님 내려오세요. 그렇죠. 칠, 육, 좋아요. 오, 사, 삼, 이, 일. 나이스. 이렇게 잘하시면서 잘하시면서 반대쪽 한번 가볼게요. 어, 좋아요. 우리 지금 집중력 너무 좋으니까 손 한번 바꿔봅시다. 엉덩이 뒤로 보내주시고 손바닥에 정면, 팔꿈치 접고 펴고 접어서 제자리가 하나 이제 앞으로만 가면 돼요. 네 카운트 가요. 시작. 접고 펴고 접어서 들어와요. 둘, 두 개. 뻗고 접고 제자리 너무 좋아요. 세 개. two and 접고 일 and 네 개. 뻗고 다리 이제 같이 가볼게요. 접을 때 펴요. 뻗고 접고 다리 들어와요. Good. 그렇죠? And 접고 일 and 세 개. 첫 박자랑 네 번째 박자 다리 움직인다고 생각해 주시고 세 개. 그렇죠?
접고 머리로 하면 힘들고 몸이 계속 따라가게 해주셔야 조금 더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엉덩이 앉으면서 가요. 접고 펴서 앉고 올라와서 제자리 굴 두 개 뻗고 접고 다시 돌아와. 할 수 있어요. 세 개. 이제 앉고 그쵸. 접어서 돌아오시고 and 네 개. 더 좋아요. 접고 그쵸. And 다섯. Good and 접고 잘 되는 분들은 골반 높이 맞추면서 가보세요. 왼골반 너무 처지지 않게. 그쵸. 두 개만 더 갑시다. 일곱, four and 접고 마지막 여덟 내려가서 유지하실 거죠? 그대로 앞쪽으로 뻗어주면서 오른쪽 엉덩이 힘 상체 세우면서 두 카운트로 내려올 수 있게 가볼게요. 시작. 뻗고 뻗고 and in. 그쵸. And 둘. 상체가 세워질 때 오른쪽 발목 가동성 만들기도 좋아서 웜업으로 딱 좋아요. 다시 in 돌아오시고 and 네 개. 네 개 상체 더 세워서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다섯, 다섯. 앉을 때 왼쪽 앞벅지도 늘어나는 거 느껴보시면서 가보세요. And in. 두 개만 더 합시다. 뻗고, 뻗고, and in. 마지막 뻗어서 유지 한번 가볼까요? 우리 팔로 서클 그려볼게요. 둘, 셋. 그쵸. 상체 조금 더 숙여서 오른 엉덩이 힘으로 버틸 수 있게. 나이스. 괜찮으면 왼발 한번 들어보시고 반대쪽으로 서클 그려보세요. 할 수 있어요. 여덟, 일곱, 여섯, 다섯. 좋아요. 네 개, 세 개, 두 개, 하나. 나이스. 발끝 착지해서 돌아오세요. 아이고 너무 잘하셨네. 그대로 괜찮으시면 그 무릎 매트 무릎에다 깔고 네 발 자세에서 준비 한번 해보세요. 오, 힘들어요. <laughs> 오른발 아래에 디스크 있으면 좋아요. bird dog 하실 거예요. 아. <laughs> 그 우리 잘하시니까 bird dog 따로 연습 안 하고 갈게요. 다리 따로 팔 따로 없이 팔다리 같이 한 번씩 움직이는 거 두 카운트 가고 끝난 다음에 잘 되면 펄스에서 우리 플랭크 운동 하나만 추가해서 가봅시다. 음, 준비되었으면 우리 어깨 아래 손목 있고 골반 아래 무릎 있는 상태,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 배꼽 쏙 넣는 거 다 아실 것 같아요. 오른 다리랑 왼팔 움직이는 거 바로 갑시다. 준비. 두 카운트 뻗고 뻗고 and in으로 돌아오세요. 그렇죠. 둘, 둘, and 돌아오시고 나이스. 세 개, 세 개, 그렇죠. 일, 일, and 네, 네. 앞에 연습 없이 가니까 여덟 개 한번 채워볼게요. 다섯, 다섯, 다시 돌아 오시고 and 여섯, 둘, 중간중간 거울로 내 엉덩이 빠지지 않는 체크도 하시면서 마지막은 펄스가 있습니다. 여덟에서 유지할게요. 가능하시면 오른발 한번 들어볼까요? 팔다리 작게 올라와요. 어, 둘. 아시겠지만 우리 이거 팔다리 많이 움직이는 게 목표가 아니라 몸통이 얼마나 잘 유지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팔다리 조금씩 움직이더라도 몸통 흔들리지 않게 잡으면서 가는 거 집중해 볼게요. 팔, 칠, 육, 오, 너무 잘해요. 사, 삼, 이, 일에서 유지. 손만 착지하세요. 그대로 오른쪽 발이 디스크를 찾아서 밟고 계실 거예요. 유지. 그 상태에서 왼다리 뒤로 뻗어서 플랭크.
꼬리뼈 말아서 배꼽 쪽 넣으세요. 엉덩이 높아지지 않게 그대로 오른 무릎 잡아서 가지고 오시고 내쉬면서 뻗을 거예요. One count 갈게요. And 접고 펴고 둘, 그쵸. 중선이 꼬리뼈 살짝 말아서 엉덩이 좀 더 낮춰볼까요? 그쵸. 네 개 너무 좋아요. And 다섯, 후, 여섯, 조선생님도 조금 더 엉덩이 내려가겠는걸요. 그쵸. 두 개만 더. 일곱, 후, 마지막 여덟 번 유지할게요. 그대로 왼다리 뜨세요. 오른다리 위에 올려요. 배꼽 쏙 넣어서 꼬리뼈 말아 내려와서 버틸 거예요. 팔, 칠, 좋아요. 육, 오, 지지 마세요. 사, 삼, 이, 일. 다리 가지고 돌아와서 제자리. 아이고, 너무 잘하셨네. 아, 십 초만 이제 반대쪽 갈 거예요. <laughs> 이거까지 하고 쉬는 시간 잠깐 드릴게요. 가봅시다. 양손 잡아주시고, 그쵸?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지금 너무 잘해요. 똑같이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있어요. 준비되었으면 왼다리랑 오른팔 두 카운트 가봅시다. 준비, 시작, 뻗고. And in으로 돌아올게요. 그쵸? 둘, 일, in, and, 세 개. 세 개 다시 돌아오시고, 넷, 넷, and, in, in, and, 다섯. 그쵸? And, 돌아. 오고, 다시 다섯, 다섯, and, in. 좋아요. 여섯. 그쵸? 중간에 거울로 체크하시는 거 너무 좋아요. 두 개만 더 가볼게요. 일곱, 둘, and, in. 마지막 여덟 유지하세요. 그대로 왼발 한번 또 들어보시고, 그렇죠. 팔다리 잡게 펼쳐 갈게요. And, 두 개, 세 개, 넷, 다섯. 몸통 흔들리지 않는 게 우리 목표예요. 일곱, 여덟 한 번 더 갈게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손만 먼저 착지하시고 똑같이 왼다리 아래에 콕 찍어줬어요. 자, 왼다리 고정, 오른다리 뒤로 뻗어서 플랭크로 왔습니다. 꼬리뼈 살짝 말아주고 복부 힘으로 왼다리 당겨오기 one count 갑시다. And 뻗고 일, 둘, 너무 좋아요. And 셋, 네 개, 뻗고 다섯, 둘, 여섯, 두 개만 더 가볼게요. And 마지막 뻗어서 유지. 오른다리 위로 올려주고 똑같이 우리 플랭크에서 맞춰주기. 팔, 칠, 골반 삐뚤어지지 않게 오른 골반 낮추셔야 될 거예요. 오, 사, 엉덩이 낮추세요. 삼, 이, 일, 나이스. 무릎 내려놓으시고 숨 한번 고르세요. 엉덩이 뒤로 가세요.